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치유를 구하는 방법, 이거는 이제 그 차트가 넘어가는 그 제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방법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데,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치유를 구해야 하는가? 마가복음에 나오는 세 문장을 살펴봄으로써 그 방법을 알아보기로 합시다. 이 방법은 대단히 효과적입니다. 최소한 나에게는 그러했습니다. 이 책을 쓰신 이 저자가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제일 먼저 다룰 것은 주님의 능력이고, 둘째는 주님의 뜻이며, 셋째는 주님의 역사입니다. 이 치유를 구하는 방법을 지금 이제 오늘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과 같이 나누는데, 지금 저 앞에 방송에서 여러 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가 나눈 내용 중에 그 큰 줄기라고 할까? 어쨌든 너무 많은 이야기를 많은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정리를 다시 해본다면, 지금 그 현대를 살아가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아마 다른 전 세계적일 것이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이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신앙생활이 첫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어쨌든 인구 수를 나눠본다고 하면 절대 다수는 아니거든요. 거기에다가 다른 이방 종교들까지 막 지금 산재해 있고, 특히 인도 같은 데는 거기는 막 나라 자체가 막 영적으로 그냥 혼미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진짜 기묘한 나라 같더라고, 느낌이. 거기 인도는 보면은 영화 같은 거, 이런 영화가 아니라 다큐멘터리나 이런 것들 나오는 것들 어쩌다 보면 거기서 이게 흘러나오는 이게 영적인 느낌 같은 걸 받아보면 아주 혼미하다고, 거기는. 그런데 그러는 정말 별 이상한 종교가 다 있잖아요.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재가. 이게 사실은 이 정확히 영적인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그만큼 영적으로 온 세상이 혼미한 거예요. 그것은 다시 얘기하면 다른 관점에서 봐서 이 얘기를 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때가 지금 다 찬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혼미하게 그냥 그런 상태로 그게 결국은 이 세상 날에 다스리는 왕은 사단인데, 그게 다 사단의 영향권에서 그런 것들이 발생하고 생겨난 것이고 고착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며, 그러다 보니까 그들과의 부딪힘은 말도 못하게 지금 과격해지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 지금 팔레스타인하고 붙는 게 보면 이제는 뭐 그냥 전쟁 총만 안 쏘고 있는 거지. 이쪽에서는 물론 이스라엘은 무기를 가지고 대항을 하지만 저쪽서도 지금 뭐 목숨 걸고 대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극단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극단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사단 마귀도 극단으로 몰아넣는 거예요. 우리 믿는다는 성도들이나 믿지 않는 이방 종교를 하는 뭐라 그럴까, 그쪽에서는 사단 영역에 있는 사람들일지라도 지금 막 그냥 막 혼미하게 막 섞어놓고 지금 영을 너무 막 뒤죽박죽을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생겨나는 게, 결과적으로 생겨나는 게, 저절로 생겨나는 게 영적으로 안정화가 안 되니까 극단으로 가고, 극단으로 가다 보니까 극악이고, 극악에 가다 보면 다시 돌아서 더 악순환이 되다 보니까 뭐겠어요? 결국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을 창조하실 때 능력이 충분하게 만들어 주셨더라도, 주셨을지라도 현대를 살아가는 이 어려운 환경 형편에 속해서 살아가고는 우리들이 그걸 다 이겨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부차적으로 생겨나는 게 병이 생겨나는 거예요. 병이 뭐 어느 날 척척 막 이게 칼로 손에 비는 것처럼 딱 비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 병이 피가 나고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서 나타나지만, 이게 모여져서 생겨나는 병, 그런 것들은 조금씩 조금씩 여러 날을 걸쳐서 사람 몸을 또는 사람 영을, 사람 정신을 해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게 오랜 시간 쌓여가다 보니까 아주 아주 고착화가 돼서 고치기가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것이 실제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자기 주장이 이제 자기들 말로는 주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사실은 고집일 수 있거든요. 왜냐? 하나님 뜻이 아니면 사람은 사실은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고 관계가 열려서 능숙해지면 그분의 성향을, 그분의 우리를 이끌어가는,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는 그 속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이게 느껴보면은 뭐냐? 너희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요. 그냥 하나님한테 온전히 의지를 드리고 기다리고 잠잠히 있으면 된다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왜 그러냐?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스타일과 경험과 자기 지식과 이것에 의해서 늘상 살아왔던 것이 삶인데, 그걸 어느 날 탁 내려놓고 하나님한테 온전히 맡긴다?
그거 불가능한 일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에서 말씀을 나눈 게 뭐냐. 우리는 못하니까 하나님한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그게 능력이에요. 그건 공부해서 배우는 건 지식이니까 그건 실력인데, 하나님, 우리가 인간이 육신이 인간의 경험과 인간의 지식으로 도저히 하지 못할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해나가는 것은 뭐냐? 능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식은 눈에 보일 수 있지만 능력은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손에 안 잡힐 수 있거든요. 그러나 힘의 크기나 권능의 크기라고 따진다고 하면 능력과 지식의 크기는 될 수가 없어요. 너무 차이가 많은 거라서. 이쪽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이쪽은 육신의 영역이 사람의 영역이니까 불가능하지요. 창조주의 영역에 어떻게 사람의 지식이 갖다 되겠어요. 근데 선뜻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 지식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막 재려고 해요. 잴 수 없는 자를 가지고 재보겠다고 하는 거죠. 거리가 너무 커서 이거 한 10m나 20m 재는 거라면은야 10cm짜리 자로다 오랜 시간 걸리면 시간이 가면 잴 수 있겠지요. 그런데 그런 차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알고 있느냐? 몰라요. 말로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뿐이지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하라 하고 하나님이 진짜 그렇게 전지전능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한 적이 있느냐? 없어요. 그러니까 경험하고 체험하지 못하니까 전지전능하신 것이 그저 그냥 문자로 전지전능하신 것 정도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무슨 일을 할 때, 여러분들 그렇게 말은 안 하겠지요. 근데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느냐? 하나님 잠깐 계세요. 내가 이 일은 훨씬 더 잘하니까 내가 이 일 다 해놓고 하나님한테 그때 말씀드릴 테니까 하나님 잠깐 계세요. 이거 제가 훨씬 더 잘합니다. 이러면서 자기가 다 처리를 해요. 그게 현실이에요. 현대를 살아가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이방 종교 까지라도 지금 그 삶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양에서 그 행동 그 영역 안에서 벗어나질 않아요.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날 수 있지만 큰 틀에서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송에서 뭐냐? 그러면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정말로 하나님한테 맡기고 정말로 하나님한테 진짜로 우리가 생각할 때 진짜가 아니고 하나님이 볼 때 정말로 맡기는구나 하는 것 정도로 맡겨보시면 맡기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야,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나면서부터, 나기 전부터 예지예정 아니에요? 장로교는. 그러니까 예지예정부터 생겨날 때부터 그런 뜻으로 하나님은 만들어 예지예정을 하셨는데, 우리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냐? 그냥 삶의 환경, 형편, 사정에 그냥 맞춰 살아가는, 가다 보니까, 맞춰서 살아가다 보니까 자기 경험도 생기고, 자기 지식도 생겨나고, 자기 고집도 생겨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걸 여러분 경험이나 자아나 뭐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것들이, 고집이 생겨나는 것들이 여러분들 하나님이 한 거 아니에요. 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그 환경 형편에 적응하면서 살면서 자기도 모르게 형성이 됐고, 형성이 돼서 지금은 완전히 굳혀져 있다는 말이에요. 이걸 깰 수가 없어요. 이거 못 깹니다. 그 세상 사람서도 얘기하잖아요. 3살 버릇이 8 간다. 못 고친다는 소리잖아요. 이거 사람은 못 고친다고요. 왜냐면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이 방송에서 다시 저 앞에 한 얘기를 다시 하게 되는데, 병이 나면 하나님한테 묻는 걸 안 한단 말이에요. 해본 적이 없으니까. 또 하려고 생각도 안 하고, 말로는 전지전능하다고 그러죠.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그런데 실제 행동은 내가 하던 대로 해요. 이것이 바뀌지 않으면, 이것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과 관계 열리는 건 어려워요. 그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지 않는 상태일지라도 하나님이 당신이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주인이라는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제가 앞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사탕을 하나씩 주신다고. 가끔가다 톡 던져주실 수 있어요. 기적 같은 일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어요. 요거에 호박, 요거 한 번만 하면 뭐 하나님이 나를 틀림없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함께 해주시고 하는 걸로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은혜 주신 건 맞아요. 그런데 그것이 계기점이 되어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나를 내려놓고, 나라는 건 자아, 경험, 지식, 학문 모든 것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생각까지. 의지는 그걸 빼면 의지가 맑아지기 시작해요. 그건 뭐냐? 하나님이 지배하는 의지가 되기 시작한다고요. 그 단계로 가서 하나님과 관계하고 교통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거 쉬울 것 같습니까, 여러분? 못해요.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하는 수 없거든요. 하나님한테 무릎 꿇고 엎드려서 다시 묻고 어떻게 하면 될 것이며 어떻게 하면 이 깨트리지 못할 걸 깨트릴 수 있을지, 깨트려 주실 것을 하나님한테, 하나님의 능력으로 깨트려 주실 것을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진정으로 하나님한테 구해야 돼요.
돈 구하지 마세요. 집, 큰 집 달라고 하지 마세요. 명예 달라고 하지 마세요. 다 그거는 사도 바울이 이미 우리보다 차원이 달릴 만큼 그 대단하게 살았던 사도 바울이 그걸 다 버리면서 배설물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현대를 살아가는 이 믿는다는 분들마저도 그 배설물만 따라가고 사는 거예요, 지금. 배설물 구하는데 절절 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이런 소리를 하면 여러분들 속으로는 아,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이렇게 하지만 겉으로는 안 볼 수도 있어요. 안 보면 할 수 없는 건데 그 속으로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 여러분들 생각에 제가 무슨 역량이 있어 능력이 있어서 여러분들 마음을 그런 생각이 들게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건 뭔지 모르지만 누군지 모르지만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여러분들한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속으로 맞는 것 같다, 맞을 것 같다 이런 마음을 여러분 그거 여러분들이 생각 든다고 해서 생각하고 싶다고 해서 그거 생각이 될 것 같습니까? 안 돼요. 왜 안 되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살아왔던 그 틀이 완벽하게 돼 있습니다. 특히 나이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 다음에 특히 교회의 직분, 교직이 높으면 높을수록, 높다는 표현이 말도 안 되지만 어쨌든 계급으로 따진다면 높은 거지요. 그런 교직이 높은 사람일수록 교회에서 많은 일을 하면 할수록 교회에 많은 헌금을 낸 사람일수록 정말 어려워요. 이거. 내가 누군데 이게 벗어나기, 이게 뭔지 아세요? 그게 다 자아예요. 자아. 자아, 하나님과 아무 무관한 거. 하나님과 무관한 거는 뭔지 아세요? 어떤 것일지라도 다 사단과 영향이 사단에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 그런 생각들이 첫째 나지 않아요. 여러분, 다른 설교나 이런 거 들어보세요. 그런 생각 나나, 아, 참 설교 잘한다. 이러고 말지. 아, 이거, 아, 저거 정말 저럴 수 있겠네. 이런 생각 날까요? 왜냐, 그분은 그런 얘기 안 하니까. 왜냐, 그런 말 안 해요. 현대 교회 목사님들이. 교인들을 절대 책망하거나 뭐라고 그럴까, 잘못하는 거 잘못했다고 징계하시거나 이런 말씀 거의 안 하십니다. 교인 안 나오면 교회 안 되잖아요. 이 방송은 아무 그런 게 필요 없기 때문에 할 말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늘상 여러분한테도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거 방송하려고 무슨 준비하는 거 한 개도 없어요. 그저 하나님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관점으로 여러분들 기준점으로 봤을 때 동의하지 못할 말이 얼마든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화가 막 부글부글부글 화가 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화나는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여러분이 화내는 것 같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속에 무엇인가가 있는데 그걸 지금 자극을 하니까 결국은 그게 드러나는 모양이 화가 나는 모양, 거부하는 모양, 싫다 하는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계기점을 삼지 못하고 화나네, 에이씨, 방송 안 보면 되지. 보지 마시면 돼. 할 수는 없는데 안 보면 지금처럼 남처럼 사는 것처럼 똑같이 살 것이고 똑같이 남처럼 살면 그건 남들 다 가는 지옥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옥도 천국도 두 길이 있어요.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좁은 길이 있고 넓은 길이 있다고. 그러니까 좁은 길을 택할 수도 있고 넓은 길을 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자유의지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 그러니까 뭐 여러분 자유의지 믿는다고 하나님 교회 다니는 사람들마저도 이 길을 탈 건지 이 길을 탈 건지를 정할 수 있는데 그보다 더 한 칸 더 본질적인 문제로 가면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설명을 해줘도 안 믿는 사람도 있어. 말씀드렸잖아요. 빨간 불에도 지나간다고. 아, 고속도로를 가로질러 지나가다 죽는 사람도 나오는데 뭐. 그게 자유의지예요. 죽을 길을 택하는 거는 한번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자유의지를 하나님께서 정말 전적으로 우리한테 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자유의지를 어떻게 쓰느냐는 우리가 책임이에요. 우리 권리이기도 하지만 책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 택한 것에 대한 것은 여러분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들고 그런 느낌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돌이켜 보셔야 돼. 자꾸 여러분들 생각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경험이 맞다고 자꾸 생각하기 시작하면 이 방송은 귀에 들리지도 않지만 보지도 못할 거예요. 볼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한테 무슨 뭐 듣기 좋은 소리를 하나, 그렇다고 막 뭐 부자 됩니다, 돈 법니다, 뭐 이런 소리를 합니까? 계속해서 여러분들 듣기 싫은 소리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이 형편이 상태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고서 늘 말씀드린 거 이거 수도 없이 맨날 말씀드리잖아. 그걸 가지고 나 이건 나 승질난다. 저 사람 왜 저렇게 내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느냐. 이거를 그대로 싸들고 가서 그대로 하나님한테 내놓으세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기도하는 거 수도 없이 했잖아. 똑같이 글로 놓고 기도를 해보시라니까.
기도 맨날 1번부터 뭐 10번까지 맨날 똑같잖아. 순서도 틀리지 않게 맨날 같은 소리 맨날 아침마다 가서 새벽마다 가서 또 여러분 떠들고 있잖아요. 소용없는 그게 무슨 기도예요? 예? 무당 예우는 주문만도 못한 거지. 그 하나님 안 듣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들한테도 대단히 나쁘지. 물론 그런 뭐 정신 심리학자 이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걸 하면 뭐 자기 최면이 걸리고 뭐 이런 그런 거는 내가 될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상대해서 기도하는 내용을 같은 얘기를 계속한다? 여러분 그거 사람끼리도 같은 얘기 세 번만 하면 화를 벌컥 내는 거예요. 아, 달라고 한 번 했으면 준다 안 준다 뭐 갖다 붙다 얘기하면 그 다음에 더 얘기하면 안 되지. 물론 여러분들이 1번부터 10번까지 또는 자기 나름대로 순서가 쫙 있잖아. 맨날 똑같은 기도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 한 번 두 번 해서 수십 번 하잖아. 수십 년 하는 사람도 있잖아. 주실 때까지 부르시지라고 그렇게 목사님들 말씀하시는 목사님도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 그거 하나님을 하나도 모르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물론 맨날 가서 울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 하나님도 할 수 없어서 강권적으로 한 번은 허락하실, 한 번이나 두 번은 하실 수 있겠지요. 아, 그러나 없어요. 그 다음에 무슨 그런 죽기 살기로 막 과부가 그냥 뭐 재판장한테 가서 막 아침마다 맨날 그 집 앞에 가서 떠들으니까 재판장이 그냥 해결해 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재판장처럼 생각하셔갖고 그냥 맨날 쫓아가서 하나님 해달라고 하면 해줄 거로 생각해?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거는 재판장은 불의한 재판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laughs> 불의한 재판장이니까 이거 그냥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 그러고 해결을 해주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30년 아니라 300년 눈물로 기도를 해서 대를 이뤄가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같은 기도해도 첫째 듣지를 않으세요. 기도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그냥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해달라는 것, 내가 되고 싶은 거 그냥 맨날 갖다 그냥 읊어대면 하나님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천만의 말씀이에요. 되지도 않고 되어서도 안 돼. 되는 대로 하면 여러분 그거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면 여러분 하나님 믿을 것 같아? 여러분 돈 예를 들어 1,000만 원 있을 때 하고 100억 있을 때 하고 달라요. 1,000만 원 있을 때는 하나님한테 열심히 기도 잘 하지요. 100억 생기면 기도 안 해. 이거 육신의 특징이요.
그러니까 그런 말 있잖아요. 안 지면은 뭐 어떻게 하고 싶고, 그 다음에는 뭐 말 타고 싶고, 뭐 그 다음에는 못 하고 싶고, 그런 사람의 욕망이 자꾸 올라가는 거고, 그건 당연한 이치잖아요. 육신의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질을 100억 주면 안 된다니까. 100억 주면 하나님 안 믿는 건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하고 남남되게 생겼는데 주겠어? 줄 수가 있어? 그걸 하나님은 아시는데 그걸 주겠어요? 주면 안 되니까 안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관계하고 교통하려고 하는 거는 그런 거 그냥 뭐 부족함 채우는 거나 뭐 원하는 것 뭐 보태주는 거 이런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관계하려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 이 본질을 잘 알으셔야 됩니다. 생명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지, 하나님 천국 가는 거 이야기하는 거 하려고 하시는 것이지, 그거 무슨 돈이나 좀 쓰다 안 쓰면 그거 다 자녀들이 가져가서 다 그거 나중에 술 먹고 담배 태우고 그러는 돈이요. 차라리 재산 안 남겨주면 집안에 싸움이라도 안 나지. 재산 남겨놔서 재판하고 싸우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자녀들 간에 완전히 원수 척지고 그 물질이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미 그 사도 바울이 얘기한 배설물을 그렇게 매달려가면서 결국은 욕망이에요. 내 욕망 채워달라는 거예요. 이러니 하나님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자유의지를 주고 우리한테 생명을 주시고 그 다음에 대속제물로 당신의 아들까지 주셔서 우리 이 생명을 사셨는데 그런 거나 달라고 하라고 하려고 사셨을까요? 아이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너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나도 몰라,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하셔, 성령님한테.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님은 손자도 없어. 다 직접적인 관계예요. 여러분 여러분대로, 나는 나대로. 아들도 없어. 그냥 아들밖에 없어. 하나님은 손자 없어요. 대가 없다고. 손자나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다 똑같이 1대1의 관계예요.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가서 여러분이 하나님한테 물어봐. 그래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빨리 알으셔야 돼요. 알아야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만 맨날 같은 시간에 나가면 그게 교회 나가지는 겁니까? 목사님 그럴듯한 신간 책들 나온 거 많이 읽으셔서 공부 많이 하셔서 그럴듯한 얘기 하시는 게 그게 하나님 뜻하고 관계 있을까요? 물론 관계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요. 그러나 거의 그런 건 없어요. 하나님 뜻하고 뜻에 맞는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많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목사님 설교는 뭐냐? 하나님과 교통교제가 능숙해서 성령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고 장절을 받고 제목을 받고 예문을 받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교하시는 분이야 되는데 그런 목사님 지금 몇 분이나 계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거의 많지 않아요. 없어.
그게 설교예요, 진짜. 맨날 말씀은 목자장은 하나님이고 목자는 목사님이라고 말하지. 그런데 내가 목자장이지 뭘 어디가 하나님이 목자장이야. 목자장이 하나님이고 나는 목자면 목자장 시키는 대로 지시대로 해야 되는데 지시대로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목자가 있어요? <laughs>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있지. 심각하게 생각하고 정말로 한번 돌아보세요. 그리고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말고 그는 그대로 화나면 화난다고 그대로 가지고 가서 말씀을 드려서 빨리 관계하고 교통이 되는 여러분들 계기점 만들길 권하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